6번 창 903호 웃다빠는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이 골조가 너무 우쪽이 안 좋아 가지고 좀 많이 먹었어요. 여기가 이 박락부가 숨어 있어 가지고 깨냈고요. 이게 지금 요만치가 요렇게 깨져 있어요. 요 끄트머리는 좀 달랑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갈아보니까 다 깨진 건 아닙니다. 본 콘크리트예요. 콘크리트. 저 미다시가 아니고. 그러니까 여기가 깨질 수가 있어 가지고 위로 이렇게 덮어 줄게요. 이게 지금 깨지진 않았어요. 금이 가다가 만 상태죠. 그러니까 깨지면은 요렇게 깨질 것 같은데, 예. 아무튼 크게 문제는 없고요. 예, 저렇게 해주면 되고요. 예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 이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예, 이면 접착, 예, 검색해 보시고요. 나간대 안쪽을 잘 확인하세요. 이 안쪽 제거하는 거 상당히 어려워요. 예. 자, 잘 보이시죠? 예. 예, 너무 안 좋아서 조금씩 낑겨 있는 거는 있어요. 예, 골조면이 너무 안 좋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거의 대부분 다 그래요. 여기가. 그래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. 예. 빤빤한 면이 아니고 울퉁불퉁하고 막 뾰족뾰족하고 날카롭고 그래요. 예, 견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는가 봐요, 그때. 아무튼 사진 찍고, 예, 6번 창 웃다빠, 예, 시공할게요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여기서부터 요렇게 찍겠습니다.